안녕하세요. Holistic Nutritionist Yoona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키토 다이어트 하시면서 먹을 수 있는 음식 총 정리를 해드릴 건데요. 키토 하시면서 외식할 때도 있고 또 어떤 걸 골라서 먹어야 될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 정말 키토 음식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국과 탕 종류를 얘기를 해볼게요. 네, 지금 여러분들이 국, 탕 했을 때 생각하고 있으신 그런 것들 다 드실 수가 있는데요. 갈비탕, 꼬리곰탕, 삼계탕, 추어탕, 미역국, 곰탕, 사골 우거지국, 그리고 이건 제가 좋아하는 들깨 버섯탕, 소고기 뭇국, 선짓국, 된장찌개, 그리고 소울찌개죠. 김치찌개를 돼지고기 많이 넣어달라 그래서 나가서 외식하실 때나 집에서 해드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먹을 때 주의하실 점이 소면 같은 게 들어갈 수가 있고 또 밥이 서빙으로 나오잖아요. 과감히 주문을 하실 때 아, 저는 뭐 소면, 국수 이런 거 빼주세요. 주문하실 때 밥은 빼주세요 하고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집에서 드실 때는 곤약쌀이라든지 곤약국수를 넣어서 드시면 건강하고 바른 키토 다이어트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또 한국인이라면 우리 밥상에 꼭 반찬들이 올라오잖아요. 한국 전통 반찬들도 정말 좋은 키토 식품인데요. 나물들 있잖아요. 정말 나물들은 다 키토 하실 때 안전하게 드실 수가 있으시고요. 시금치, 콩나물 이런 것도 다 여러분들이 드실 수가 있으세요. 하지만 밖에서 양념해서 파는 반찬들은 설탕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설탕 유무를 꼭 확인하시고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절대로 먹지 말아야 되는 반찬이 있어요. 여기 토론토에서는 한국 식당을 가면 오뎅이 무조건 나와요. 오뎅은 밀가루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 밀가루와 또 안 좋은 첨가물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오뎅이나 묵, 우엉, 잡채 이런 거는 드시면 안 돼요. 우엉 조림에도 설탕을 정말 많이 넣기 때문에 그런 것만 피하시고 반찬 유지로 그리고 김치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좋아하는 고기와 생선을 얘기해 드릴 건데요. 한국인들이 정말 좋아하는 보쌈, 족발, 대장, 막창, 곱창들을 충분히 넉넉하게 드실 수가 있으시고요. 만약 생선이나 해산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오징어, 낙지, 조개, 새우 등등 여러 가지를 즐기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막 다이어트 할 때 지방 많은 생선 피해야 돼, 뭐 고등어나 장어 먹으면 안 돼 이랬잖아요. 하지만 키토 다이어트는 지방이 많은 오메가3가 많은 생선을 드실 수가 있으니까 장어 구이도 드시러 가면 돼요. 그냥 밥만 여러분 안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희 여기서 하나 여러분들이 키토 하실 때 지키셔야 할 부분이 쌈장이랑 고추장, 그런 사이드로 나오는 양념장을 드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걔네들은 밀가루로 만들어졌던지 아니면 설탕이 첨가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드시게 되면 꼭 물어보시고 드시고요. 고추장이나 된장 사실 때도 뒤에 성분 표시 설탕이나 corn syrup 이런 당이 안 들어가 있는지 꼭 영양표 보시고 선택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고기 먹을 때 그러면 어떤 양념장을 쓰실 수 있냐면요. 저는 정말 이걸 너무 좋아해요. 참기름, 소금, 후추 이렇게 드시면 정말 맛있게 건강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한국분들 많이 드시는 가공식품인데요. 스팸 있잖아요. 스팸은 정말로 여러분들 너무 꼭 피해 주셔야 돼요. 버려지는 고기에다가 많은 안 좋은 화학 성분으로 넣어서 우리가 먹었을 때 아 맛있게 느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너무너무 안 좋은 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팸은 정말 꼭 피해 주세요. 그리고 채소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채소는 정말 심플해요. 땅 밑, 땅 위 이렇게 나눌 수가 있잖아요. 땅 밑은 뭐가 있을까요? 그죠? 감자, 고구마, 당근 이런 뿌리 채소들이잖아요. 그리고 땅 위에 자라는 애들은 초록잎 가진 애들이 많고 브로콜리, 상추, 케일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 땅 밑은 왜 안 되냐면 뿌리 채소는 전분이 많아요. 그래서 전분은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정말 조금만 드셔도 돼요. 뭐 아예 먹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뭐 조금은 되는데 나는 채소를 먹어. 하지만 감자나 고구마가 메인이 되셔서 드시면 안 되는 거예요. 꼭 키토 하실 때 아니면 모든 식단 하실 때 야채 듬뿍 초록잎 가득한 거를 드시고요. 그리고 또 궁금하시는 게 호박은 그럼 되냐? 네, 호박은 그래도 탄수화물이 적은 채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박도 애호박 충분히 드실 수가 있고요. 또 단호박은 조금만, 그것도 탄수화물이 높기 때문에 조금만 드셔야 돼요. 왜냐면 단호박 먹으면 어때요? 달달하고 맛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한국 분들도 견과류 많이 드시고 있는데요. 견과류도 뭐 키토 할 때 괜찮아. 그래서 막 엄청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좋은 지방과 다른 영양분이 들어있지만 견과류는 하루에 딱 handful 이 정도만 드시고요. 조금 조심해야 될 견과류는 캐슈예요. 캐슈는 탄수화물이 높기 때문에 만약 드시고 싶으시면 하루에 한 3개에서 5개 그 정도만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키토에 맞는 추천하는 견과류는 호두, 피칸, 아몬드, 잣, 마카다미아, Brazil nut 등이 있고요. 만약에 이 견과류가 설탕이 코팅이 돼 있던지 뭐 또 요즘 패키지에 나오잖아요. 크랜베리가 말린 과일이 들어가 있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절대 드시면 안 돼요. 말린 과일은 꼭 빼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씨앗 중에는 chia seed, flaxseed, 호박씨, sunflower seed, 들깨, 참깨 다 골고루 드시면 됩니다. 키토 다이어트 할 때 지방은 꼭 필수잖아요. 건강한 지방을 드셔야지 안전하게 키토 다이어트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지방은 정제 안 되고 옛날 정통 방식 냉압착으로 짜낸 오일들이에요. 그래서 키토 하실 때 많이 찾으시는 코코넛 오일, 들기름, 참기름, 올리브 오일, 그리고 MCT 오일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음식 하실거나 샐러드를 만들어 드실 때 쓸 수 있는 좋은 지방이고요. 또 키토 하실 때 많은 지방으로 쓰이는 게 버터예요. 버터는 풀먹인 소에서 짜낸 우유로 만든 버터가 있고 그냥 버터가 있는데요. 저는 풀먹인 소에서 만들어낸 버터를 더 추천하는 이유는 항생제 호르몬을 소한테 주지 않았고요. 또 풀먹인 건강한 소에서 자란 우유에는 CLA라는 성분이 가득해요. 그래서 조금 더 살을 잘 빼게 해주고 우리 두뇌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풀먹인 소에서 나온 버터를 더 추천합니다. 그리고 꼭 피해야 될 지방이 있습니다. 키토는 염증을 낮춰주는 다이어트인데요. 하지만 반대로 지방을 일으키는 오일들이 있어요. 많은 분들 집에 있으실 canola oil. Canola oil은 정말로 여러분 그냥 갖다 버리세요. Canola oil하고 식용유, 마가린, 이거는 정말 그냥 돈이 아까워도 버리셔야 돼. 이걸 먹으면 몸에 염증이랑 염증을 다 만들고, 또 그런 오일에는 hexane이라는 chemical을 넣고 짜내요. Hexane이라는 chemical은 암까지 일으킬 수 있는 성분이니까 꼭 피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정제되고 유전자 변형이 됐을 확률이 높은 오일들은 canola oil, cottonseed oil, 그리고 집에 쓰는 식용유, 콩기름, 옥수수유 그런 거 정말 거의 다 대부분 유전자 변형됐다고 보시고요. 꼭 keto를 안 하셔도 내 엄마가 쓰고 있다, 내가 아는 사람이 쓰고 있다 그러면 염증을 일으키는 그 오일들은 꼭 바꾸시라고 추천을 꼭 해주세요. 키토 할 때 쓸 수 있는 드레싱과 양념, 조미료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되게 심플해요. 설탕이 안 들어가는 것들만 쓰시면 돼요. 그래서 항시 여러분들이 성분 표시를 보고 영양 표시를 보고 사셔야 돼요. 케찹은 여러분 그 한 병에 반 조금 밑에가 다 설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연히 케찹 안 되고요. 여러분이 정말 케찹이 드시고 싶은 분들은 캔이나 병에 들은 토마토 페이스트를 사셔가지고 당 안 올리는 감미료 스테비아나 monk fruit를 넣으셔가지고 vinegar이랑 넣어서 마늘 파우더 이런 거 넣어서 섞으시면 정말 홈메이드 맛있는 케첩이니까 그렇게도 해서 드실 수 있으시고요. 고추장, 된장은 거의 다 대부분 밀가루가 들어가 있어서 당이 높고 탄수화물이 높으니까 꼭 사실 때 안 들어가 있는 설탕이나 corn syrup 이런 거 안 들어가 있는 걸로 선택해서 고르시고요. 버터, sour cream, 크림치즈, 마요네즈 사실 때도 성분표도 잘 보시고 carb가 없던지 1g이던지 서빙당 그런 거를 고르시면 되고요. 요구르트나 이렇게 맛있는 요거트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당이 높기 때문에 꼭 피하셔야 되고요. 또 한국에 보니까 고기에 뿌려먹는 양념 같은 것들을 팔더라고요. 고기에 이렇게 맛을 더하기 위해 그런 애들이 MSG가 대부분 들어가 있어요.
MSG를 먹으면 우리 살찌게 하는 호르몬 인슐린을 더 스파이크하게 하고 또 그 다음날 더 먹게, 더 많이 먹게 만드는 게 MSG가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물건 꼭 사실 때 MSG 없는지 확인하고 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음료랑 차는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안 넣은 거로 드시면 돼요. 그래서 블랙 커피, green tea 이렇게 tea 종류 설탕 안 넣어서 드시면 되고요. 과일도 되게 심플해요. 단 과일과 안 단 과일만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키토 하시면 berry 종류는 조금 safe한 거고 좀 단 과일들 있잖아요. 파인애플, 사과, 바나나 이런 애들은 여러분들 피해주시면 돼요. 또 과일 중에 아보카도나 라임, 레몬 이런 건 드셔도 되고요. 오렌지나 포도 이런 것들은 피해주셔야 돼요. 당이 포도랑 오렌지가 되게 달잖아요. 귤도 달고. 그래서 단 과일만 피해주시면 되고요. 술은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술은 언제 되냐면 keto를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몸무게가 됐을 때 럼이나 보드카 이런 pure한 술을 드시면 탄수화물이 1g에서 2g이니까 그때 드시면 돼요. 지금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keto 음식을 정리해드렸는데요. keto를 너무 어려워 이렇게 생각하면 끝없이 어려우세요. 하지만 쉽게 생각하고 이 keto 식단을 내 라이프스타일과 같이 맞추신다면 쉽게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하실 수 있는 식단이에요. 진짜 간단하게 생각해서 곡식 종류, 특히 밀가루나 쌀 이런 정제된 탄수화물만 안 드셔도 내 몸의 염증을 낮춰주고 엄청난 큰 몸의 benefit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keto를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 아니면 하고 있으신 분들은 꼭 스터디 하시고요. 또 제가 책들 추천해 드릴게요. 그 책들도 꼭 읽으셔서 건강하고 아름다워지는 keto 다이어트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keto 식단은 짧게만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랫동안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도록 만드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pressure 받으실 필요 없으시고요. 천천히 조금씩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스트레스 없이 즐겁게 keto 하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See ya!